네, 안녕하세요. 카약플레이어의 안기령입니다. 제가 카약플레이어에 계속 나오니까 출연자가 바뀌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고정 출연을 노려보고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손님들을 모셨습니다. 카약 스프린트 여자 국가대표 선수들인데요. 이순자 선수와 김유진 선수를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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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얼마 전에 시합이 있었다고 들었는데 이 시합이 끝나고 바로 카약 플레이어를 찾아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어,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먼저 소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카약 스프린트 이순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카약 스프린트 국가대표 김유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이 여성분들 옆에 청일점으로 나와 계신 누구신가요?
아, 그러니까요. 지금 항상 이제 뭐 <clears throat> 출연자의 입장보다는 이제 게스트의 입장으로 약간 어, 죽어가고 있는 어, 공영석입니다.
아, 아직 출연자셨군요.
<laughs> 네, 아, 그랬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아, 지금은 이제, 아, 게스트구나.
아직. <laughs>
내가 어디 방송에 내가 출연하고 있지라는 생각이 지금 물씬 풍겨나오고 있네요, 지금.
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초대했으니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laughs> 그러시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런데 공영석 프로와의 선수들은 제가 알기로는 인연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카약 플레이어 일 회 촬영을 그 인천 아시안 게임이었죠.
네.
경기장 옆에서 하셨죠?
네, 선수들은 모르는, 어, 저만의 인연이라고 <laughs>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카약 플레이어를 처음 시작하면서, 아, 어디서 할까 좀 많이 고민을 했어요.
네. <laughs>
좀 더 의미 있게 시작을 하고 싶었는데, 때마침 그때 아시안 게임에서 카약 스프린터 딱 결승전이 있는 날이었거든요. 사 인조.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거기서, 어, 오프닝을 했는데, 때마침 그때 우리 두 선수분들이 참여하시는 그 게임에서 또 은메달을 또 당당히 또, 어, 따셔가지고, 어, 정말 그 오프닝 자체도 정말 기억에 남았었고, 또 그런 분들을 이 자리에 모셔가지고 이렇게 마주 앉아가지고 또 카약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자체가 저로서도 상당히 좀, 어, 감동적인 그런 기분입니다. <laughs>
예, 그때가 그 여자 사 인승 오백 미터였나요?
네.
네, 케이팔.
네, 은메달. 그 기록이 얼마였나요?
네. 삼십육 초로 일 등이랑 이 초 차이 나가지고 이 등 했는데 그래도 한국 신기록을 깨가지고 정말 기뻤죠.
음. 아, 은메달이었으면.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다시 칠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카약 플레이어 공영석입니다. 아, 저는 지금 이천십사 아시안게임 카약 스프린터 경기가 열리고 있는 미사리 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아, 예전에 카약은 에스키모인들이 수렵과 이동을 위해서 개발을 해서 사용을 해오다, 아, 현재는 이렇게, 어, 스포츠의 한 종목으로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스포츠가 되었는데요. 이런 익스트림한 카약과 낚시를 결합한다면 그 즐거움 배가 되지 않을까요?
네, 근데 그 요즘 카약을 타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이 카약을 이용한 방송 프로그램도 또 공영석 프로가 진행을 하고 계신데 이 두 선수는 어떻게 처음 카약 타시게 된 건가요?
저는 중학교 때 그 체육 선생님께서 이제 육상을 제가 잘 했었어요. 그래서 체고를 지망을 했어요. 그래서 육상 실기 시험을 보러 갔는데 거기에 카누 감독님께서 카누를 하면 어떻겠냐라고 저한테 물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카누 실기를 뭐 밧줄 타고 뭐 철봉하고 런닝하고 그런 걸 실기를 봤는데 그 로프 타는 게 있어요. 올라갈 수 있는 만큼 올라가라. 그래서 제가 반 이상을 올라갔는데 그 카누 감독님께서 내려오라고 카누 선수 중에서 제일 잘 올라갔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카누 국가대표 선수가 될 것 같다고 카누를 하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아, 아.
그래서 카누를 하게 됐죠. 근데 카누를 하고 나서 느낀 게 좀 많죠.
요, 어. 음.
그래서 그 선생님한테 되게 예, 고맙게 생각을 하죠.
음.
이게 얼마 전에도 페이스북에 그 화제의 동영상이 또 올라왔었잖아요. 우리 이순자 선수가 이십 킬로그램짜리 바벨을 허리에다 묶고 다 철봉을 하는 모습이 와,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좀 얘기거리가 됐었거든요.
네. 예, 그때 그 턱걸이 하는 걸 보는데 근육이 같은 여자가 봤는데 진짜 멋있고 엄청나더라고요. 그 영상이 그렇게 화제가 될 줄 아셨어요?
아니요, 전혀 몰랐어요.
그러면 연락도 많이 왔을 것 같아요.
네, 많이 왔죠. 뭐 전화로도 격려의 뭐 말도 많이 듣고 그리고 열심히 한다고 뭐 얘기도 해주시고 그리고 대단하다고 뭐 그렇게 말씀해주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음.
그래서 되게 힘이 됐죠. 네.
음, 그러면 그 혹시 최대 무거운 바벨을 들고 턱걸이 한 거는 몇 킬로 정도인가요?
네, 제가 한 사십팔 킬로그램로 하나 했던 적이 있어요.
아,
사십팔 킬로요?
네.
사십팔 킬로그램? 와, 정말 그 안기령 아나운서의 어, 플러스 좀 웬만하면은 거의, 그러니까 안기령 아나운서가 여기 이렇게 딱 매달려 있는 거를 철봉을 하신다는 거 아니에요, 그대로?
어, 플러스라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이 김유진 선수는 카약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저도 언니랑 똑같이 육상을 초등학교 때 했는데 발목이 좀 약해가지고 운동을 안 하려고 일부러 집에서 좀 먼 중학교로 갔는데 그 해에 카누가 창단이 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안 하려고 막 그러고 있었는데 체육 시간에 애들하고 남자애들하고 공놀이를 막 하고 있는데 체육공이 그 앞에 떨어진 거예요.
아,
체육실 앞에 떨어져가지고 갑자기 체육 선생님이 딱 문을 열더니 너 이따가 체육실로 와봐. 그래가지고 갔는데 카누를 하라 그러는데 솔직히 카누가 너무 생소하고 뭔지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아, 난 안 하겠다. 운동할 생각도 없고 안 하겠다. 그랬는데 한 달 뒤에 또 부르시는 거예요. 아, 그럼 한번 해보겠다. 해가지고 하, 하게 돼서 지금까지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아, 정말 뭐 어떤 드라마 같은 그런
예.
네, 그쵸.
운명적인 스토리가 이렇게 쫙 깔려 있는 것 같은데.
네.
그, 그리고 카약 플레이어 제주도 편 방송을 이 녹화 시작 전에 좀 같이 보고 왔잖아요.
네. 네.
그 선수들이 타는 카약이랑 좀 조금 다르죠, 피싱 카약.
네, 아무래도 선수들이 타, 타는 카약 어, 같은 경우에는 오직 그러니까 속도만, 속도 측정만 하기 위해서 아까처럼 이렇게 폭도 되게 좁고 이렇게 약, 그러니까 날렵하게 생긴 선체를 갖고 있고, 어, 제가 타는 이제 카약 피싱 쪽은 이제 좀 여러 가지 장비들도 어, 세팅을 해야 되고 낚싯대도 꽂아야 되고 하니까 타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일 거예요, 아마.
음, 음, 맞아.
위에서는 뭐 정말 뭐 춤을 추셔도 될 만큼 <laughs>
음.
맞아.
그런 넓이를 갖고 있으니까.
어, 그러면 그 선수들이 피싱 카약 타서 춤추는 모습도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아, 그럴까요? 아, 내일 볼 수 있을까요?
<laughs> 그런가요?
<laughs> 아, 기대가 되는데.
어, 네. <laughs> 그 방송 보니까 어떻던가요? 카약 플레이어 보니까.
카약을 이용해서 낚시를 한다는 게 되게 생소했고요. 그리고 낚시하면서 그 큰 어종을 잡으면서 막 이렇게 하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 그래서 저도 한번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프로가 있었나, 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까 저는 아까 말씀하신 걸 들었어요.
뭐라고 하시던가요?
먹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카약을 타면서 <laughs> 자연산 회를 이렇게 공급을 받을 수 있구나.
아,
아, 예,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앉아서 바로 회도 뜨고 <laughs> 피싱 카약 위에서 춤도 추시고.
<laughs> 네, 아, 좋은데요.
네, 김유진 선수는 방송 보니까 어떻던가요?
이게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이 있었다는 걸 몰랐다는 게 참 아쉬울 정도로 그래도 이번 이번 계기로 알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카약 선수들하고 연락이 이제 되고 나서 어, 가장 공감대가 제일 느꼈던 거는 그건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선수들 입장에서는 약간 그래도 이제 비인기 종목이라는 그런 또, 또 한이 또 좀 있잖아요.
음, 그쵸.
아무래도 운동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또 저도 마찬가지로 좀 낚시 쪽에서는 카약이 좀 생소한 분야이기 때문에 그런 대로 좀 서로 그런 공감대가 좀 맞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그 노즈 드세요. 노즈 들고, 예, 일, 이. 나이스. 나이스.
예, 이순자 선수와 김유진 선수 얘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좀 출출하지 않으세요?
네, 배고파요. 많이 배고프네요.
예, 그러실 줄 알고 제가 바베큐를 준비했습니다. 우!
와, 아, 어쩐지 계속 어떤 냄새가 계속 나와가지고 지금 배가 제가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좀 나고 있더라고요.
<laughs> 예. 아, 저 지금 바로 옆에 있는데 큰일 났어요.
어,
빨리 익어야 되는데 우리 익을 때까지를 기다리면서 얘기를 계속해서 나눠볼게요.
음, 좀 더 이제 칼로리를 소비하고, 네.
예. <laughs> 그래야 더 맛있는 법이니까요.
그렇죠. <laughs>
예, 근데 이 오늘 카약 스프린트 국가대표 선수들을 초대한다고 하니까 시청자분들도 많은 관심을 보였죠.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어, 몇 분의, 어, 질문을 제가 한번 뽑아왔어요. 그래가지고 우선, 어, 김유진 선수한테 질문을 드리겠는데, 어, 패들링을 위해서 따로 이제 체력 단련 운동을 할 텐데 주로 이제 어떤 운동을 하는지 거기에서 아마존님이, 어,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체력이 런닝도 잘 뛰어야 되고 웨이트 힘도 좋아야 되고 그리고 수영도 해야 돼요. 이 세 가지가 다 체력이 갖춰져야 갖춰져야 이제 물 위에서 그거를 체력을 힘과 근지구력 막 이런 걸 다 쓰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훈련을 배 수상 훈련을 해도 배 타고 난 후에 이제 런닝을 뛰든 웨이트를 하든.
그러니까 패들링이다 보면 아무래도 뭐 상체 운동 위주로 그러면 운동이 진행이 되는 건가요?
네.
아니면
아니요, 상체 위주로 안 하고요.
네,
저희가 겉, 겉으로 보기에는 상체로 많이 써서 훈련을 하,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전신을 이제 발끝부터 손끝까지 다 이용을 해서 그게 이제 연결을 해서 해야지 굉장히 오래 가고 힘도 안 들고.
음, 음, 음.
힘, 음,
아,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봤을 때는 이제 조정은 아무래도 이제 발을 같이 이렇게 하고 카약은 이제 거의 뭐 이제 상체만 쓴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카약도 마찬가지로 하체의 힘이 더 중요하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예, 음, 네, 네. 하체를 이제 많이 이용을 해야 더 이제 힘을 더 많이 쓸 수도 있고 먼 거리 갈 수도 있고.
네. 더 먼 거리를 갈 수 있고. 어, 어, 어. 음, 음. 그러면 상체만 이렇게 커지고 있는 저는 잘못된 결과네요, 그러면.
그쵸. 아까 전에 그 제주도 편 봤는데 딱 보자마자 아, 저렇게 타면 안 되는데 딱 이 생각밖에 안 나더라고요.
네. 아, 아, 또 그런 또
예.
어떡해요.
그러니까 제가 여지껏 지금 네, 계속 잘못하고 있었다는 건데, 아, 내일 또 특훈을 또 제가 또 받아야 될 것
<laughs> 카약 플레이어 몇 판이 나갔는데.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조금만 저희가 알려준 대로만 하셔도 굉장히 편해지실 거예요.
같네요. 네. 아,
공영석 프로가 저 카약 가르쳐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아, 저-
네.
안 되겠네요.
네.
안 돼요.
떠나시죠.
선수분들께, <laughs> 선수분들께
<laughs>
<laughs> 네.
배워야겠어요.
네.
네, 다음 질문 드려볼게요. 저한테도 시청자 질문이 들어와 있는데요. 어, 어, 이거 저도 궁금했어요. 아리기, 아, 이리기죠.
일이기.
네, 이리기님이 주신 질문인데요.
네네.
가장 오랫동안 쉬지 않고 패들링한 거리는? 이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음.
아, 저희는 오전에 그 한 타임 타는데 두 시간 반 이상이 걸려요. 근데 몇 킬로 타실 것 같아요? 역으로 제가 질문할게요.
두 시간 반이요?
네, 몇 킬로 탈 것 같아요?
제가 보통 바다에서 예를 들어 카약을 탈 때 평균 속도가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제가
예.
네, 네.
그냥 이동을 할 때 육 킬로미터면 한 시간에 육 킬로미터니까 두 시간 반이면은 십이 킬로미터, 한 십오 킬로미터?
아니면, 네.
아니요. 저희는 한 십이 킬로, 아니 십일 호에서 가거든요. 근데 거의 저희가 삼십 킬로 이상을 타요.
아, 평균 속도 십이 킬로미터로 해가지고 삼, 삼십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아, 중간에 잠깐도 안 쉬어요, 그러면?
네, 네. 네네네. 이게 돌릴 때 턴 할 때 잠깐 그냥 물 먹고 바로 예, 출발하는 거죠.
와.
그러면 두 시간 반 동안 계속 패들링을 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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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지도 않고 가는 거죠. 그때는 진짜 목에, 예, 입에 침이 정말 마르고 완전히 그 말을 할 수가 없죠. 그럴 정도로.
음.
예.
야, 정말 두 시간 반 동안 쉬지 않고 패들링을 한다는,
그리고
<laughs>
그것도 그냥 우리가 천천히 하는 패들링이 아니잖아요, 또.
예, 맞아요.
네.
십이 킬로미터를 꾸준하게 그렇게 예, 유지하고요.
그 속도를 계속해서 유지해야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어, 훈련이 끝나고 나왔을 때는 정말 다리하고 위에 상체가 장난 아니죠. 일어나지도 못할 정도로 그렇게 힘들죠.
음. 또 저번에 제가 또 그 페이스북에서 또 사진을 봤었는데, 정말 그 훈련 중에, 중에 온 손이 정말 다 물집으로 다 까져가지고 아마 훈련을 끝나고 들어오셔서 약을 바르고 이제 사진을
예.
음.
찍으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정말 저, 제가 이제 카약 플레이어 촬영을 하면서 정말 여기에 조그만 물집이 하나 생겼어요. 이걸 타다가.
네.
근데 다음날 타려니까 그게 너무 아픈 거야.
음.
<laughs> 근데 이순자 선수의 그 사진을 보고 나서는 아마 자료화면이 여기 이제 나갈 텐데, 와, 정말 이게 어떻게 저 손으로 패들을 잡을 수 있을까.
네, 뜨겠죠?
더군다나 그 여자의 몸으로. 정말 저는 그 사진 한 장을 보고서 그 다음부터 아, 이순자 선수를 존경하게 됐어요, 정말로.
예, 그 발레리나 강수진 씨의 발 사진이 좀 화제가 됐었잖아요.
네네네.
아마 이순자 선수의 손 사진도 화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굳은 살인 거죠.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굳은 살이. 이 굳은 살이 이게 어, 깎지 않으면, 떼어내지 않으면요. 이 그 다음날 아침에 제가 뭘 잡을 때 이게 손이 부어 있어요. 이거 잡지를 못해요. 그래서 주마다 한 번씩 아니면 이 주마다 한 번씩 굳은 살을 이렇게 떼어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좀, 어, 나름대로 저는 그게 저의 열정적인
음,
예.
그런 게 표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열심히 했구나라는 그런 흐뭇함도 있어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 안쓰럽다, 아, 고생이 많다 그렇게 얘기하세요. 근데 저는 그게 좀 저의 그냥 뿌듯함?
음.
훈장.
그리고 예, 그런 거인 것 같아요.
네.
예.
어, 어떤 분은 또 그런 질문도 하시더라고요. 아니, 왜 손이 그렇게 될 때까지 하는 거야? 장갑 끼면 안 돼? 아니면 그 패들에다 뭐 감으면 안 돼?
예, 예.
뭐 그런 질문을 하는데, 그런 거는 뭐 이게
근데 사실은 장갑을 끼면 이 느낌이라는 감이 이렇게 오지 않아요.
네.
음.
아,
저희는 패들 잡았을 때 딱 잡는 감이 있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장갑을 끼거나 하면 이런 손의 그 느낌이라는 게 이게 잘 안 와요.
음. 음.
그리고 이게 잡지가 않아요. 안 돼요. 그리고 나중에 저희가 노를 저었을 때 내가 한 캐치를 했을 때 이게 딱 와야 힘이 먹혀야 되는데 그게 먹히질 않아요.
아. 음. 아, 우리가 진짜 여기서 이렇게 애쓰시는 국가대표 선수들한테 박수 한번 정말 보내드려야 될 것 같네요.
예. 네.
아.
네, 이 질문을 주셨던 분들도 박수를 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럼 다음 질문 드려볼게요. 어, 알자스 로렌 질문 하셨던 거죠?
네, 그렇죠.
네. 어, 후다닥 님이 주신 질문입니다.
후다닥.
카약 타고 낚시하는 사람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는지라고 질문 주셨거든요.
아, 제가 그 안동에서 훈련했을 때 그 낚시하시는 분들을 봤어요.
예.
근데 사실은 저는 낚시에 대한 그런 지식도 없고 낚시를 하시는 분 보면 왜 낚시를 왜 할까? 되게 심심해 할 것 같은데 이해가 가지를 않았어요. 근데 만약 제가 내일 낚시를 하는 걸 배워서 정말 왜 하는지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
예.
그래서 좀 그런 궁금증이 좀 사실은 있어요.
어, 그럼 여러분들은 내일 이순자 선수가 낚시를 한 다음에 어떤 인터뷰를 할지 <laughs> 기대되실 것 같아요.
네.
과연 날씨가 이래서 고기가 나올지는 좀 걱정인데.
네. <laughs> 다시는 낚시 안 한다, 뭐 이러시는 거 아닐지 좀 걱정이 되는데, 예.
<laughs> 그러니까 일단 손맛을 보셔야 되는데, 아, 내일 또 큰 사명감을 가지고 제가 또 낚시 특훈을 또, 네, 가르쳐.
<laughs> 낚시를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기대가 좀 돼요.
아, 그러세요?
예, 어떤 느낌일까? 어, 낚시하시는 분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낚시를 하시는지 기대가 될 것 같아요.
아, 네. 음.
음.
아, 노래 잘 못 부르는데?
네, 박자 맞아 쉬고 하나, 둘.
저 노래 잘 못 불러요. 둘, 셋, 넷! 아침 해가 빛나는 끝이 없는 바닷가 맑은 공기 마시며 자 신나게 저어보자 너와 내 가슴 속에 가득 품은 그 꿈은 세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베큐가 완성됐습니다.
와.
와,
오,
<laughs>
맛있겠다.
출출하셨죠?
네.
네.
만 큰 거.
짠.
와, <laughs> 자, 막내니까 작은 거.
짠. <laughs>
근데 저 이거 소스 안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어,
네, 다들 배불리 맛있게 잘 드셨나요?
네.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네, 해도 저물어서 이렇게 불을 피웠는데 따뜻하고 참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날을 잘 잡아서 이렇게 비도 오고 또 이 불이 좀 더울 줄 알았는데 오늘은 상당히 필요한, 어, 품목 중에 하나가 돼버렸어요.
예. <laughs> 예. 맞아요.
네.
어, 그리고 이 타프에 떨어지는 빗소리도 그렇고 바로 이게 캠핑에서만 느낄 수 있는 매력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내리는 빗소리를 들으니까 그 이순자 선수가 했던 인터뷰 중에 소리에 관련된 에피소드가 있더라고요.
음. 아, 저 훈련 끝나고 제가 어, 그냥 노를 저으면서 눈을 감고 이렇게 어, 한 번씩 하거든요.
네. 네.
근데 한 캐치의 물 소리가 저한테는 노래 가사처럼 그렇게 들리, 들리고 온몸에 그런 전율을 느낄 수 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 카누를 하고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느껴보지 않은 사람은 그런 그 소리에 민감한 걸 모르죠. 그래서 저는 항상 힘들 때 제가 항상 그 눈을 감고 그렇게 노를 저으면서 가는 걸 되게 많이 해요. 네.
음, 뭐가 그렇게 <laughs> 힘드셨어요? 지금 불을 피워서 그런지 이순자 선수의 눈이 아주 촉촉해요.
네.
저도 지금 촉촉해지고 있어요. 연기가 계속 와가지고. <laughs>
<laughs> 그러면 김유진 선수가 생각하는 카약의 매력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카약의 매력은 일단 저희가 카약 같은 경우는 저희 몸으로, 저희 힘으로, 자체적인 힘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물살을 가르면서 저희가 갈 때가 제일 카누의 매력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아까 그 김유진 선수가 녹화 중간 쉬는 시간에 잠깐 손을 보여주셨거든요.
네.
근데 뭐 여자 손이 아닌 것 같다 하면서 이렇게 슬쩍 보여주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너무 멋있는 거예요.
음,
음.
이게 영광의 상처잖아요. 아까 이순자 선수의 손도 그렇듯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멋있고.
아, 정말 내일 저는 이제 두 선수한테 이제 새로운 이제 카약 스킬을 배울 것에 대해서 너무 네, 팔만 <laughs> 움직여서는 안 되는 이 엉덩이가 움직여야 되는 그 스킬을 내일 배울 것에 대해서 너무 지금 기대가 되고 있어요, 저도.
네, 팔만 움직이는 게 아니래요. <laughs> 네, 네.
또 내일 또 카약 타고 낚시를 하신다는 거에 대한 또 느낌도 되게 새로우시죠?
저도.
네, 처음 해보는 거라 설레이고 또 어떤 느낌일까 기대가 돼요.
네. 음. 음.
내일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아, 그러면 피싱 카약은 타보신 적이 없으신 거죠?
네, 없어요. 처음이에요.
처음이세요?
네.
어, 그러면 내일 공영석 프로랑 카약 국가대표 선수들이랑 대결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아, 속도 대결이요?
네. <laughs>
아, 좋아요.
스프린트처럼?
네, 남자 대 여자이긴 하지만 카약을 원래 타시던 분들이고, 네, 공영석 프로도 카약 쭉 타시니까.
어. 아, 피싱 카약으로? 야. 그럼 저는, 저도 전혀 손해볼 게 없는데, <laughs> 저는.
저희도 여자기 때문에 손해볼 건 없다고
네. <laughs>
아, 그런가요?
생각하는데?
아,
네.
아, 아, 그럼 제가 만약에 혹시 이기게 되면 저는 국가대표를 이긴 사람이 되는 거네?
국가대표십니다. <laughs> 그럼, 그렇게,
저는 얻을 게 너무 많은데요, 그러면?
아, 그런가?
어,
아, 근데 저희도 카약을 처음 타잖아요.
네네네. 예, 예.
낚시하는 네, 카약을.
어.
그래도 네.
쭉 타시던 건데.
음.
피싱 카약 처음 타시던 건데 이기시면 이 공영석 프로 카약 플레이어 계속 <laughs> 출연하셨던 건데 어떡하죠?
<laughs> 아. 아, 그러면 저는 이제 고정을 하시고 저는 내려오는 걸로 지게 되면?
아, 제가 그러면 출연자고 게스트로 계속 <laughs> 초대할까요?
<laughs> 아, 아, 그럴까요? <laughs> 아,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근데 재밌을 것 같아요, 내일. 네.
한번 직접 한번 옆에서 선수들의 그런 속도감을, 물론 타시던 카약은 아니지만은 그런 걸 한번 느껴볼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네.
지금까진 전부 잊어. 조용히 두 눈을 감고 널 가둔 그 벽을 부숴.
네, 그렇게 또 반대로 쭉, 네, 그렇게 하시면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laughs> 올라오세요.
알고 있었던 게 아무것도 아닌 게 될까? 그렇게 될까 봐 두려워. Just breathe in and breathe out your dreams with me. I'm in the ocean of life. 내 꿈에 숨을 쉰다.